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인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 주제는 어, 바카라 분석에 대한 주제인데요. 일단 화면으로 와서 저는 여러분들 어, 슬롯 제보 영상을 또 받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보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요즘 여러분들이 어, 바카라를 하시면서 어, 내가 지금 바카라를 어, 잘 못해서 뭐 어떠한 영상을 보시고 승률적이나 뭐 돈을 어떻게 잘 따는지 이런 게 되게 여러분들 검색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저 인범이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바카라는 여러분들 분석이라는 게 뭐 각기 각기 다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는 어느 정도는 있지만 결론적으로 그냥 결론적으로만 딱 말씀드리면 분석이란 없다라고 설명을 좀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유튜브에 바카라 분석이라든지 이런 영상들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카라 본매 흐름, 분석법, 전문 분석, 뭐 에볼루션 바카라의 분석 배팅 방법, 뭐 바카라의 노하우 꼭 보세요. 뭐 이런 영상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바카라는 여러분들 솔직하게 아, 자기가 그림 보는 게 다 다르고 각기 각기 다 이게 중복점이나 이런 거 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달라요, 보는 게. 확실한 거는 여러분들 그냥 솔직히 저는 어, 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운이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분석을 진짜 해가지고 돈을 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은데, 그런 거 이제 여러분들 더 이상 좀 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건 진짜 여러분들이 속는 거예요. 분석이라는 거는 없다. 음, 요점 말씀드리고 싶고, 아니 분석이라는 게 되면은 여러분들 다 돈 따고 어? 다 호화롭게 살죠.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분석이라는 이게 있다고 하면은. 그래도 자기가 보는 그림이나 자기가 연승할 수 있는 그런 줄방이라든지 퐁당방이라든지 이런 방에서는 당연히 뭐 연승도 할 수 있고, 그런데 뭐 바카라를 하면서 뭐 줄방이 없거나 퐁당방이 없으면 여러분들 그냥 들어가서 게임을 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서에 대한 분석은 자기 자신이 그냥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영상, 유튜브 솔직히 영상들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거의 뭐 여러분들 다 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팔 년차의 베터 뭐 이런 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정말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스템 베팅이라는 거는 존재해요. 네, 시스템 베팅이라는 건 존재하고, 어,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만 보셔도 바카라 분석기, 뭐 바카라 예측, 오토 프로그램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는 다 사기입니다. 절대로 구매하시거나 절대 산다고 연락하시면 보통 백 퍼센트, 저는 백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백 퍼센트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보는 그림, 보는 분석을 여러분들의 방법으로 해서 베팅을 해야지 다른 사람에 의존해서 분석하는 방법을 찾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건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인범이었습니다. 자, 슬롯 여러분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잭팟 영상 여러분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